안녕하세요. Hwacheonburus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버섯의 여왕이라고도 하는 화려한 버섯으로 서양에서는 신부의 드레스 같다 하여 드레스 버섯이라고도 한다. 망태처럼 얽혀있고 옛날에 대학생들이 입던 망토와 닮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노랑망태버섯과 같은 말뚝버섯 종류는 악취가 많이 나는 것이 특징인데, 머리 부분의 점액질 물질에는 다량의 포자가 섞여 있기 때문에 냄새로 유인된 파리들이 포자를 주변에 퍼뜨려준다. 말뚝버섯목 말뚝버섯과 망태버섯 속에 속하는 하루살이 버섯인 망태버섯은 대나무 숲에서 자라는 하얀색 망토를 쓴 흰망태버섯과 잡목림 어두운 숲속에서 자라는 노란망태버섯이 있어요. 흰망태버섯은 식용 또는 약용으로 이용하고 노란망태버섯은 식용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노란망태버섯은 땅속에 지름 3에서 5cm의 백색 밤알 모양의 덩어리가 생겨 자라 종 모양의 갓을 쓴 버섯이 솟아오르고 갓과 자루 사이에서 망사 모양의 망태가 퍼져 땅 위까지 내려온다. 갓에서 노란 레이스가 퍼지는 시기는 새벽에서 오전 사이인데요. 2시간 내외의 화려한 패션쇼가 끝나고 쭈그러들기 시작한 망토와 줄기는 힘을 잃고 땅 위에 쓰러져 생을 마감합니다. 노란 망태버섯의 화려한 자태를 끝까지 감상해보세요. 감사합니다.